딥코 보드 여섯 번째 초음파 센서 실습입니다. 초음파 센서는 소리를 이용하여 거리를 측정하는 센서로 트리거 핀을 통해 짧은 초음파를 발사하여 장애물에 반사된 초음파가 돌아오면 에코핀으로 수신하여 걸린 시간을 측정합니다. 초음파 센서를 연결하려면 각각의 핀 이름을 정확히 확인하여 영상과 같이 딥코보드에 연결합니다. 초음파 센서 앱을 디자인합니다. UI 도구에서 스크린으로 하나씩 드래그하고 해당 속성을 설정하도록 합니다. 하나씩 클릭해서 어떤 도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코딩에서 중요하게 쓰여질 도구들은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딥코보드 도구 중 딥코보드와 초음파 센서를 가지고 옵니다. 딥코보드의 블루투스 이름 가져오기를 통해 블루투스 이름 속성을 설정합니다. 딥코보드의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디자인이 완성되면 블록 탭으로 이동하여 코딩을 합니다. 제일 먼저 블루투스 연결 블록을 코딩해주세요. 초음파 센서의 핀 설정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트리거 핀은 D0, 에코 핀은 D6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거리 측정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코딩합니다. 먼저 상태를 저장할 변수를 만들고 참으로 설정하여 1초마다 실시간으로 초음파 센서로부터 거리를 측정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측정 완료 버튼을 클릭했을 때 초음파 센서가 동작을 멈추도록 블록을 코딩합니다. 변수 fUltra를 거짓으로 설정하여 센서 측정의 반복을 멈추고 측정 값을 0으로 초기화합니다. 반복을 실행하는 버튼에서는 flag 변수를 참으로 하여 반복이 실행되도록 하고 끄기나 멈추기 등 반복을 멈추는 버튼에서는 flag를 거짓으로 하여 반복이 멈추게 합니다. 코딩을 마치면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블록 정리를 반드시 해주세요. 불필요한 블록이 화면에 남아있을 경우 실행에 영향을 줍니다. 실행합니다. 페어링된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거리 측정 버튼을 클릭하여 초음파 센서를 동작을 시작하여 실시간 거리값을 측정합니다. 종료 버튼을 클릭하여 초음파 센서를 정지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투스를 해제하고 앱을 닫아줍니다. 딥코보드와 연결을 끝내고 리소스를 해제하는 과정입니다. 초음파 앱이 완성되었습니다. 딥코보드 일곱 번째 서브모터 실습입니다. 서브모터는 원하는 각도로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는 모터입니다. 모터 내부에 기어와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신호에 따라 정해진 각도만큼 회전하고 정확히 멈춥니다. 서브 모터를 연결하려면 각각의 핀 이름과 케이블 색상을 정확히 확인하여 영상과 같이 딥코보드에 연결합니다. 서브모터 앱을 디자인합니다. UI 도구에서 스크린으로 하나씩 드래그하고 해당 속성을 설정하도록 합니다. 하나씩 클릭해서 어떤 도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코딩에서 중요하게 쓰여질 도구들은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딥코보드 도구 중 딥코보드와 서브모터를 가지고 옵니다. 딥코보드의 블루투스 이름 가져오기를 통해 블루투스 이름 속성을 설정합니다. 딥코보드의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디자인이 완성되면 블록 탭으로 이동하여 코딩을 합니다. 제일 먼저 블루투스 연결 블록을 코딩해주세요. 서보모터의 핀 설정 블록을 가져와 D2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각도 조절 버튼을 눌렀을 때 서보모터가 원하는 각도로 회전하도록 동작 블록을 코딩합니다. 각도는 0도, 90도, 180도로 설정합니다. 각도 설정 후에는 1초 기다리는 블록을 추가하여 서보모터가 안정적으로 멈출 수 있도록 합니다. 코딩을 마치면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블록 정리를 반드시 해주세요. 불필요한 블록이 화면에 남아있을 경우 실행에 영향을 줍니다. 실행합니다. 페어링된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버튼 클릭만으로 서보모터가 정확한 각도로 회전하는 동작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0도 동작 버튼을 클릭하여 모터를 작동합니다. 90도 동작 버튼을 클릭하여 모터를 작동합니다. 180도 동작 버튼을 클릭하여 모터를 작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투스를 해제하고 앱을 닫아줍니다. 딥코보드와 연결을 끝내고 리소스를 해제하는 과정입니다. 서보모터 앱이 완성되었습니다. 딥코보드 여덟 번째 DC모터 실습입니다. DC모터는 전기를 이용해 회전운동을 만들어내는 전동장치로 전류가 코일에 흐를 때 발생하는 자기장과 자석의 상호작용으로 회전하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DC모터를 연결하려면 케이블의 컬러를 정확히 확인하여 영상과 같이 딥코보드에 연결한 후 마지막으로 DC모터의 프로펠러를 장착합니다. DC모터 앱을 디자인합니다. UI 도구에서 스크린으로 하나씩 드래그하고 해당 속성을 설정하도록 합니다. 하나씩 클릭해서 어떤 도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코딩에서 중요하게 쓰여질 도구들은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딥코보드 도구 중 딥코보드와 DC모터를 가지고 옵니다. 딥코보드의 블루투스 이름 가져오기를 통해 블루투스 이름 속성을 설정합니다. 딥코보드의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디자인이 완성되면 블록 탭으로 이동하여 코딩을 합니다. 제일 먼저 블루투스 연결 블록을 코딩해주세요. DC모터의 핀 설정 블록을 가져와 D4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DC모터 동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코딩합니다. 속도는 70으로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멈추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DC모터가 동작을 멈추도록 블록을 코딩합니다. 코딩을 마치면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블록 정리를 반드시 해주세요. 불필요한 블록이 화면에 남아있을 경우 실행에 영향을 줍니다. 실행합니다. 페어링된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DC모터 동작 버튼을 클릭하여 모터를 작동합니다. 멈추기 버튼을 클릭하여 모터를 정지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투스를 해제하고 앱을 닫아줍니다. 딥코보드와 연결을 끝내고 리소스를 해제하는 과정입니다. DC모터 앱이 완성되었습니다. 딥코보드 아홉 번째 카메라 실습입니다. 딥코보드에 탑재된 카메라로 실시간 사진을 캡처하여 해당 이미지를 앱 화면에 표시하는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앱을 디자인합니다.
UI 도구에서 스크린으로 하나씩 드래그하고 해당 속성을 설정하도록 합니다. 하나씩 클릭해서 어떤 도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코딩에서 중요하게 쓰여질 도구들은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딥코보드 도구 중 딥코보드와 딥카메라를 가지고 옵니다. 딥코보드의 블루투스 이름 가져오기를 통해 블루투스 이름 속성을 설정합니다. 딥코보드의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디자인이 완성되면 블록 탭으로 이동하여 코딩을 합니다. 먼저 블루투스 연결 블록을 코딩해주세요. 딥캠을 초기화하여 사용할 준비를 합니다. 다음으로 사용자가 촬영 버튼을 클릭했을 때 수행될 동작을 설정합니다. 딥캠을 통해 현재 장면을 사진으로 캡처합니다. 캡처된 이미지를 처리할 대기 시간 0.3초를 두어 안정적으로 결과를 확보합니다. 이후 촬영된 사진을 앱 내의 이미지 표시 영역에 출력하여 사용자에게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코딩을 마치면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블록 정리를 반드시 해주세요. 불필요한 블록이 화면에 남아있을 경우 실행에 영향을 줍니다. 실행합니다. 페어링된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캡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촬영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투스를 해제하고 앱을 닫아줍니다. 딥코 보드와 연결을 끝내고 리소스를 해제하는 과정입니다. 카메라 앱이 완성되었습니다. 딥코 보드 10번째 스마트 가로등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실습은 조도 센서와 네오픽셀을 활용하여 주변 조도에 따라 자동으로 동작하는 조명 시스템을 구현합니다. 조도 센서는 실시간으로 외부 밝기를 감지하고 설정된 임계값 이하로 어두워질 경우 네오픽셀 LED가 자동으로 점등되며 밝아지면 자동 소등됩니다. 조도 센서와 네오픽셀을 딥코보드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각 부품의 핀 번호, 핀 이름, 그리고 케이블 색상을 정확히 식별한 후 회로도 또는 시연 영상에 따라 정확하게 배선해야 합니다. 스마트 가로등 앱을 디자인합니다. UI 도구 패널에서 각 구성 요소를 스크린으로 순차적으로 드래그한 후 해당 요소의 속성을 적절히 설정합니다. 특별히 코딩에서 중요하게 쓰여질 도구들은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딥코보드 관련 도구 중에서 딥코보드, 조도 센서, 네오픽셀을 화면에 추가합니다. 딥코보드의 블루투스 이름 가져오기를 통해 블루투스 이름 속성을 설정합니다. 딥코보드 장치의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 초기화를 진행해주세요. 디자인이 완성되면 블록 탭으로 이동하여 코딩을 합니다. 먼저 블루투스 연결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실행될 초기 설정을 구성합니다. 조도 센서는 아날로그 입력 A2 핀에, 네오픽셀은 디지털 출력 D1 핀에 연결되도록 설정합니다.
다음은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코딩합니다. 센서 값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기 위해 fry라는 boolean flag 변수를 생성하고 참으로 설정합니다. 이 변수는 반복문 제어에 사용되어 조도 센서의 지속적인 데이터 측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조도 센서로부터 실시간으로 밝기 값을 받아온 후 임계값 3000 럭스보다 높으면 어두움으로 판단, 네오픽셀 LED의 밝기를 100으로 설정하고 지정된 색상으로 점등함으로써 자동으로 조명이 점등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반대로 밝기가 임계값 3000 럭스보다 낮으면 LED를 자동으로 소등하며 텍스트 출력을 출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지 버튼이 클릭되면 fry flag를 거짓으로 설정하여 조도 감지 반복을 중단시키고 측정된 데이터를 초기화하며 LED를 소등합니다. 이는 사용자가 센서 작동을 수동으로 종료하고 시스템을 재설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코딩을 마치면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블록 정리를 반드시 해주세요. 불필요한 블록이 화면에 남아있을 경우 실행에 영향을 줍니다. 실행합니다. 페어링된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가로등 on 버튼을 클릭하여 스마트 가로등을 시작합니다. 조도 센서에서 수집되는 빛의 세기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이 수치를 기반으로 조명의 점등 여부가 판단됩니다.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켜지고 밝으면 자동으로 꺼지는 스마트 가로등입니다. Off 버튼을 클릭하여 정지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투스를 해제하고 앱을 닫아줍니다. 딥코보드와 연결을 끝내고 리소스를 해제하는 과정입니다. 스마트 가로등 앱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기본 센서 앱과 응용 센서 앱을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선생님들께서도 다양한 센서를 활용하여 창의적인 앱을 직접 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